안녕하세요. 킹 오브 킹의 당구씨입니다. 매번 해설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번 경기도 계속 올라오는 팀이 비슷하다 보니까 머드리 A팀과의 경기를 한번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 테니스 공도 여러분들께 좋은 가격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처 밑에 남겨드릴 테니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요때가 4강 남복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상대방은 군인 출신의 오픈부 그리고 전유준 선수 페어고요. 저의 파트너는 영원한 스님입니다. 요때는 제가 그래도 좀 컨디션이 좋았어가지고 방금 굉장히 어려웠던 또 스매싱을 수비를 했습니다. 서리올. 여기서 이렇게 숏발리가 들어올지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 쳤어요. 순간 몸쪽으로 제가 틀었죠. 노헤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계속해서 이어지는 수비. 이번에는 스닙이 굉장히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역시 서브 굉장히 좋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순간 발밑에 떨어뜨리는 공격이 굉장히 동호인 경기에서는 잘 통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역시 전유준 선수의 주특기 와이드로 빠지는 서브였습니다. 스트로크 대결. 이렇게 치다가 아마 down the line 공격, 순간 제가 이렇게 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호인들 경기에서는 이렇게 탑스핀으로 스트로크를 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왜냐면 공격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에요. 서브 굉장히 좋았죠. 또 매운맛 타임인가요? 네, 스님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역시 스님의 스매싱은 시원시원합니다. 이번에도 스님이 굉장히 몸쪽으로 공략을 잘했죠. 이렇게 발밑에 떨어지는 거는 진짜 국룰이에요, 국룰. 야, 이걸 또 에러를 합니다. 당구씨가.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살짝 나갔죠? 자, 30all. 네, 가끔 가다가 이 스님이 자기 서브에서 더블 폴트를 해가지고 게임을 잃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부분을 조금 보완을 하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좋았습니다. 굉장히 탄탄해요. 이 포에 있는 머드리 팀 선수가 수비면 수비, 뭐 스트로크면 스트로크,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이게 저희가 겹치는 바람에 전유준 선수가 기다리고 있다가 비어있는 곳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이게 영상에서 보는 거랑 제가 이렇게 발리를 하고 들어오잖아요. 사실 많이 깔린다고들 해요. 그래서 뭐 받기가 조금 어렵다, 좀 생각보다 많이 묵직하다 라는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살짝 나갔습니다.
야, 이번 거는 정말 잘 쳤습니다. 앵글로 치기가 굉장히 어려운 각도였는데 이건 전유진 선수가 너무 잘 쳤어요. 이야, 스님의 백발리 정말 잘 쳤습니다. 기다렸다가 내려 찍었죠? 이런 건 진짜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 노헤드에서 게임을 지켜내는 WeTeWeTe 팀입니다. 아까는 와이드 코스였는데 이번엔 또 T존으로 꽂히는 서브죠. 이건 알아도 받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와우, 럭키가 살짝 있었지만 스님이 굉장히 잘 친 포인트였습니다. 아, 이거를 제가 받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삑사리가 났어요. 한번 마음껏 때렸는데 아쉽죠? 일부러 센터 공략했습니다. 서브를 굉장히 세게 놓는데 아무래도 저도 이제 구력이 있다 보니까 받는 요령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Good 서브. 오랜만에 점프 뛰는 당구씨였습니다. 이런 찬스공은 무조건 확실하게 끝내주셔야 됩니다. 또 발밑이었죠. 이런 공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전위에서 순간 손장난을 했던 당구씨였습니다. 이번엔 제가 맘먹고 센터를 공략을 했는데 너무 잘 들어갔어요.
매서운 스트로크 굉장히 좋죠? 당구씨만 왔다 갔다 정신 없습니다. 생각보다 빠릅니다. 만들어주고 당구씨 달려가고, 사실 이때 또 넘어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보시면 공 끝에서 살짝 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타이밍을 못 맞추는 동호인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을 공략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머드리와의 경기 중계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경기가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구씨였습니다.